종류와 관용표현, 시험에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런데 이 친구들은 해석을 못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분류를 해봤어요. 좀 억지 분류라고 보셔도 상관없어요. 이십 년 기출문제에서 육 평, 구 평 대수능에는 한 문제도 출제가 되지 않았고, 어, 않았고 이십일 년 모의고사에서 사월 모의고사에 한 문제가 출제가 됐는데 이것도 역시 조금 억지적 분류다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자, 일단 한번 봐볼게요. Sumerian cuneiform, 수메리아의 쐐기 문자는 was 뭐였어요? A linear writing system, 선형적 글쓰기 체계였어요. Its symbol, 여기서 문장이 끝났죠? Its symbol, 그것의 어떤 상징이 usually set in column, 세로로 설정되어져 있고요. 끊고요. Read from top to bottom, from A to B죠. 위에서 아래로 읽혀지고요. And 그리고 from left to right, 왼쪽에서 to right, 오른쪽으로 읽혀진대요. 이때 set이에요. 이때 set은 누구를 수식해줘요? A linear writing system을 수식, 아니죠. 이때 이때 symbol이 의미상의 주어가 되면서 얘가 동사 구조로 잡히겠죠. 그러면 이때 symbol은 그것의 상징이 in columns, 세로로 설정되어지죠. 따라서 여기에서는 이때 수동관계가 만들어지고 수동관계 만들어지니까 set 과거분사를 쓰는 게 맞는 표현이고요. Read from to top to bottom 해서 여기, 여기서부터가 분사구문이에요. 여기서부터가 분사구문. 그래서 이때 set은 its symbol을 수식해주는 형용사 구조인 거고 이때 여, 여기에서는 그래서 읽혀진다라는 뜻의 분사구문의 부사절, 부사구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set, set, set이에요. set, set, set 에서 과거분사 set이 쓰였고요. 분사구문에서도 read, read, read에서 뭘 쓰였어요? read의 과거분사가 쓰인 거죠. 좀 억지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종류와 관용 표현을 무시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 이렇게 분류를 한번 해봤고요. 수능 특강 영독편과 수능 특강 영어편에서도 한 문제가 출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수능 완성편에서 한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보시면 for example, 예를 들어 그랬어요. The tablet, 그러면 이게 원래 태블릿이 널 조그마한 널찍한 판을 의미하죠. 그래서 평판, 평평한 판, 그래서 평판 in the Berlin Museum, 베를린의 박물관에 있는 평판, analyzed, 분석되어진 평판이겠죠. By the historian of science, 역사, 과학의 역사학자에 의해서 분석되어진 그 평판, 누구냐면 오토 뉴게르바우어라고 하는 과학 역사가에 의해서 분석되어진 평판이 ask, 뭐 했대요? 물었대요. 무엇을? How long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it 그것이 would take 걸리는지, for a unit of silver 은의 단위가 to grow to sixty-four times its value 그 가치의 육십사 배가 되는데 얼마나 걸리는지를 물어보았어요. If 만약에 it doubled every five years 매 오 년마다 두 배가 되어진다면 by any measure 아무리 따져보아도, 그쵸? 아무리 따져봐도 a long-term investment 그것은 장기 투자이다 라고 해석이 되면서 이 문장은 맞는 표현이죠. 자, 정리를 해보면 이것을 뭐라고 불러요? It take 시간 구문이라고 하죠. It takes 시간 구문이라고 하고 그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는 경우가 많죠. to부정사. 그래서 이때 it을 형식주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때 to부정사가 진주어가 되는데 이때 to부정사의 V prime의 그 앞에 뭐가 있을 수 있어요? S prime이 있을 수 있고 이때 S prime은 for 플러스 목적격 형태로 잡혀요. 따라서 for에서부터 to부정사 이후, 이후를 진주어라고 하죠. 그래서 it take 시간 구문, it take 시간 구문. 그래서 it 파란색으로 할까요? It take for 플러스 목적격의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의 to부정사 구문 이렇게 잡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시간은 어디에 들어가요? How long 여기에 시간의 의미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간접 의문문의 어순이 된 거죠. 간접 의문문의 어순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죠. 좀 억, 이것도 억지로 잡아본 구문이긴 한데요. 그래서 it take 시간 구문의 to부정사, 그 뒤에 to부정사의 의미상의 목적어에 for 플러스 목적격, 그러면 이때 의미상의 주어와 동사와의 관계에 다시 또 능수동 관계가 잡힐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it take 시간 구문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시, 마치고요. 이번 시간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접속사 파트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